조금만 기다려라. 온통 내 세상이 될 테니. 나는 군단이다. 대담하게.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. 이 세상은 내 것이다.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. <laughs> 좋아. 가고 있어. 정복은 계속되리라. 움직일 수가 없어. 모조리 없애주마. 걸리적거려. 살아 돌아갈 생각 마라. 자비는 없다. 네 공포가 느껴진다. 군단이 모조리 삼키리라. 죽었다고 생각해. 그렇지. 좋아. 난 더 강해졌어. 마음에 드는군. 재미있겠는데? 여기까지다. 가서 물어. 내 분노는 끝이 없다. 여왕에게 대들지 마라. 좀 아팠나? 좋아. 죽을 것 같나? 그럼 마저 잘 죽어. 소용없다니까. 허, 너무 쉽잖아. 놀이 시간은 끝났다. 가서 일이나 해. 하여간 어딜 가나 건방진 왕자들이 문제라니까. 금발 아가씨, 그러니까 네가 이인자인 거야. 원래 당신이 날 죽여야 하는 거 아니야, 짐? 장군, 안 될 걸 알았잖아, 제라툴. 내가 괜히 여왕이겠어? 마나가 모자라. 마나가 부족해. 마나가 더 필요해. 생명력이 얼마 없다. 타이밍 좋은데? 고마워. 마침 필요했거든. 훌륭한 지휘였어. 고마워. 내 생명을 구했군. 덕분에 살았어. 잘했어. 그럼 이 라운드를 시작해볼까? 여왕을 살렸군. 내가 돌아왔다. 농담이겠지? 불가능해. 그건 할 수 없어. 화가 나는군. 우린 진화를 해야 해.
군단은 영원하다. 각오해라. 내가 간다. 기다리고 있었다. 그렇게 죽고 싶다면야. 좋아. 널 잡아주마. 이러고도 무사할 것 같으냐? 이렇게 끝날 거란 거 알고 있었잖아? <laughs> 아직 끝난 게 아니야. 복수라. 참 달콤해. 계속 그렇게 전세가 뒤바뀌고 있어. 하하, 나쁘지 않았어. 난 항상 원하는 걸 얻어내지. 여기서 멈추지 마라. 그 무엇도 군단을 막지 못해. 이번엔 뭐야? 말해. 귀여운 것, 특별히 맨 나중에 없애주지. 여왕 노릇도 쉽지 않아. 그래, 난 여전히 우주 최고의 악녀다. 내 흉부 좀 그만 쳐다볼래? 그래, 재미있나? 그 에너지 음료가 정말 날개를 펼쳐주긴 하는군. 잠깐, 지금은 나 인간이어야 하는 거 아니야? 결정을 내려, 블리자드. 인간이야, 저그야. 저그야, 인간이야. 하나만 하자고. 저그와 의식을 공유하는 건 정말 최악이야. 지금 이 순간에도 저글링 몇 마리가 이를 보고 있는지 다 느껴지는 거 알아? 내 발이 진화해서 하이힐이 됐다는 걸 정말 믿으라고? 여자가 군단을 품으면 오뉴월에도 서리가 내리지. 머리 한번 빗으려고 해도 머리카락들이 말 그대로 길길이 날뛴다니까. 군체 의식을 들쑤셔서 좋을 거 없을 텐데. 이 카피 때문에 뚱뚱해 보이는 거 아니야? 넌 어차피 동화될 거다. 저항해봐야 소용없어. 다 잊어, 다 잊어. 클릭 따윈 두렵지 않아. 왜 그래? 무서워? 가까이 와. 안 잡아먹어. 그건 저글링 몫이니까. 덤벼라, 겁쟁아. 난 춤을 춰도 반드시 이겨야 돼. 영화에서 보니 이렇게 하더라고.
<laughs> 안녕. 반가워. 하하하! 고마워. 이거 고마운걸. 하, 마음에 들어. 잘했다. 이건 특급 칭찬이야. 미안해. 내 실수야. 날 기다리지 마. 잘 있어. 아군을 도와야 해. 여기 도움이 필요하다. 누구 날 좀 도와줘. 이곳을 공격해야 해. 적의 핵을 파괴해라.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해. 이 요새를 파괴하자. 이 감시탑을 점령해야 해. 이 목표물을 차지해야 한다. 이걸 확보해야 한다. 당장! 서둘러 적을 수집해야 한다. 최대한 많이 모아야 한다. 뭔가 잘못됐어. 정신 바짝 차려. 이곳을 방어해야 해. 핵을 지켜야 한다. 이 요새를 방어하자. 이 구조물이 무너져선 안 된다. 이 구조물을 방어해라. 어서! 이걸 지켜야 한다. 방어를 시작하는 게 좋겠다. 이 감시탑을 방어해야 해. 저 구조물을 파괴해야 해. 저 구조물이 불타는 걸 봐야겠다. 뭘 기다리지? 가서 처치해! 저 생명체를 처치해라. 당장! 조심해. 적이 모습을 감췄어. 적이 어디론가 사라졌어. 이 영웅을 처치해라. 조금만 기다려. 금방 도착한다. 일단 후퇴했다가 다시 모이자. 거길 벗어나! 당장! 좋아, 이걸 운반하자고. 내가 화내기 전에 저걸 운반해라. 좋아, 이걸 갖다 주자. 모아둔 걸 모두 갖다 줘라. 공격! 적은 약하다. 적이 약해졌다. 지금 공격해라. 지금이야. 총공세를 퍼부어라. 조심해. 뭔가 이상하다. 훌륭해. 계속 그렇게 하는 거야. 좋았어. 부상을 당했군. 치유의 샘으로 가라. 꼴이 말이 아니군. 치유 좀 하고 다시 와라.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겠어. 내 도움이 필요한 모양이군. 내가 가서 도와주지. 후퇴해야겠어. 일단은 후퇴하겠다. 운이 안 따랐어.
네. 정말 대단하시군. 나는 군단이다. 여왕이 듣고 있노라. 적들에게 죽음을 가져다 주지. 완벽해. 기대가 되는군. 능력을 보여달라. 재미있군. 뭐가 됐든 빨리 가서 파괴해버리자고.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할 거였으면 그냥 거대 괴수 안에 있을 걸 그랬어. 어서 가자. 온 세상을 찢어버릴 수 있을 것 같아. 마냥 기다린다고 진화가 되는 건 아니야. 알고 있겠지? 같은 생각이야. 재미있겠는데. 한번 해보자고. 이 세계는 우리 앞에 무너질 것이다. 복수가 눈앞에 있다. 몸 좀 풀어볼 준비는 됐나? 준비됐나? 기다리다 지치겠군. 준비됐어. 가보자고. 두말하면 잔소리지. 아, 같은 팀이라 이거 재밌겠군. 가서 놈들을 박살내주자. 맙소사, 하필이면. 괜히 내 앞에서 걸리적거리면 가만 안 두겠어. 귀여운 것. 그런데 진짜 내 동료는 어디 있지? 쬐끄만 게 안에는 증오가 가득하구나. 진짜 암살자의 솜씨를 볼 준비는 됐겠지? 그래, 나야. 근데 누구시더라? 준비는 됐겠지, 카우보이. 알잖아. 난 당신의 적이 아니야, 테사다르. 상황이 바뀌었다고. 십오 년 만인가? 아직 투지가 남아있길 바라겠어. 장군. 재미 좀 볼 준비는 됐나, 제라툴? 말은 그만하고 차원검으로 보여주시지, 제라툴.